안녕하세요. 연천 포크레인 하나중기입니다. 자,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03 계다 요거 타려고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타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 주제는 뭐냐면, 오늘 내용은 제가 한번 이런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일단 시동부터 걸어놓고, 현대차죠? 현대. 현대 시동을 지금 걸었는데 이렇습니다. 뭐 여러 가지 나오네요. 자, 제가 예전에 03 계다로 해가지고, 공투죠. 예전에 공투 계다로 해서 제가 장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배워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장비를 타게 됐습니다. 잠깐 이제 아는 지인분 회사에 와서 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난번에도 한번 탔을 거예요. 제가 한번 탔어요. 지난번에도. <clears throat> 지난번에도 탔는데, 여러분들 이제 장비 하시는 분들 이런 거 많이 느끼셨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내가 타고 있는 장비가 이제 현대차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볼보나 디벨론이나 이렇게 기종을 바꿔서 탈 때 어떤가요? 좀 잘 익숙하게 내 차처럼 익숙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대개들 이렇게 차종이 바뀌면 어려움을 많이 겪거든요. 제가 예전에 제 얘기를 하면, 제가 예전에 이제 두산 6W를 타고 있었는데, 나라시도 잘 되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았어요. 근데 좀 약간 내반은 좀 약간 무거웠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지금 현재 타고 있는 현대차 6W로 바뀌면서 이게 나라시가 이 평탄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오, 아주 아주 너무 힘들어 가지고 그 나라시가 안 돼 가지고 한 6개월 동안 나라시를 안 되는데, 아우, 미치겠더라고. 너무 힘들어서 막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고 막 그러니까 어우 괴롭더라고요. 근데 그 같은 연식의 장비를 또 같이 이제 산 분이 있어요. 동네에. 이게 보면은 한 동네에 이 차를 한 대 사면 또 따라서 여기 뭐 여기저기서 이제 한 대씩 한 대씩 사잖아요. 그런데 이제 같은 기종을 샀던 이제 선배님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워낙에 나라시가 안 되니까, 그분도 장비 경력 30, 40년 한 분인데 장비가 나라시가 너무 안 되니까 어우 완전 A급 베테랑인데 안 되니까 답답하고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와, 오죽하면 내가 내 인생에 이게 이 정도밖에 안 됐나? 뭐 하여튼 그런 생각까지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펌프의 압을 이게 조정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몸에 이 장비를 맞춘 거죠. 그렇게 해서 장비를 이제 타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clears throat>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전 그런 생각을 안 하고 <clears throat> 제가 이 차에다 맞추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늘 항상 이제 아는 동생들이나 선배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하는 얘기가 이거거든요. 이게 진짜 장비를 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이 중요한 부분이 하나인데, 내가 장비에 몸을 맞췄어요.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 와, 그러다 보니까 6개월 동안 나라시가 안 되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끝까지 내가 너한테 내가 맞추겠다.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건 야생마다. 야생마. 진짜 이 영상을 보면 좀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다 웃음을 이렇게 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각오하고서 제가 이제 제 이제 이 경험담을 이야기하면, 저는 이제 제가 타고 있는 현대차 그게 야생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야생마를 제가 길들이면 나는 이 세상에 어떤 포크레인도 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기종마다 바뀌어도 금방 내 걸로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지금에 와서, 지금 이제 한 7, 8년 됐는데 지금에 와서 완전히 깨달은 게 적중이 됐던 거죠. 그걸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 주위에서 많은 그런 얘기를 들어요. 많은 그런 얘기를 듣는데, 차 기종을 바뀌면서 몇 천만 원씩 손해보면서 무리하게 바꾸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 차가 샀는데, 이 차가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clears throat> 이 차가 나한테 안 맞는 거야. 나라시도 안 되고 여러 가지가 불편한 거예요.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차에다 내 몸을 맞춘 게 아니라 차를 내 몸에 맞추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내가 이 차를 타다가 만약에 디벨로는 차를 타? 그럼 뭐가 안 맞아. 그럼 또 팔아야 돼. 그럼 취득세니 뭐니 각종 세금이니 또 차도 감가되면서 팔리는 게 몇 천만 원이면 그게 손해를 보면서 팔아야 돼요. 주위에 또 아는 그런 이제 그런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렇게 해서 손해를 보고 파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기하기를 제가 했던 거에 정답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경험담으로 봤을 때는 적중했던 거죠. 내가 이 야생마를 길을 들이면 다른 차는 다 탈 수 있다. 다른 차는 다 내 차처럼 탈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에 와서 보면 제가 지금 이 03 타이어를 타고 03 계단을 타고 있죠. 근데 제가 타고 있는 뭐 같은 기종 현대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동생 차 디벨론 차를 타봐도 금방 레바를 익혀요. 금방 레바를 내 것처럼 익히고 내 차처럼 움직일 수가 있고 내 몸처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게 차에다 내 몸을 맞춰야 된다. 그래야 몇 천만 원 벌 수가 있어요. 그냥 내가 이 차 볼보 타다가 이제 아는 이제 동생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두산차를 타다가 볼보차를 새 거를 6W를 샀어요. 그런데 그 차가 내 차에 안 맞아. 힘들고 어깨도 아프고 레바도 무겁고 뭐 어쩌고 저쩌고 힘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타요? 근데 스트레스가 많아. 피곤함도 너무 많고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그거를 팔고 다시 두산차로 6W를 바꿨어요. 그러면 거기서 발생하는 비용이 손해보는 비용이 몇 천만 원이라는 거죠. 취등록세며 그런 여러 가지가 손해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03 타이어 그 동생이 또 이거 진짜 야, 너무 손해를 많이 봤어요. 이번에도 볼보 03 타이어를 타다가 또 디벨론 차가 예뻐가지고 좋아 보여서 디벨론 차를 샀대요. 근데 또 레바가 무거워서 나라시도 안 되고 막 힘들대. 그래서 다시 볼보로 갔어요. 이게 참 비단 그 동생뿐만 아니라 그 동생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다 누구나 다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얘기가 뭐냐면 차를 딱 했을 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에다 이거 내가 길들이면 난 다른 차도 다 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 저처럼 그러면 스페어를 타도 제가 지금 사실 이거 스페어 타는 거거든요. 지금 내 몸처럼 하거든요. 이렇게 내 몸처럼 해요. 04, 400LC, 10, 디벨론, 볼보 다 어떤 거를 타도 1시간 내외에 내 차처럼 다 소화가 돼요. 내 자랑이 아니라 진짜 그런 게 맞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이제 배우려고 하는 분들, 이제 입문하는 분들 모르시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몰라요. 누가 알려주는 분도 없고 어려운 분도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제가 했던 것처럼 맞습니다. 이게 링크를 풀어야 되는데, 링크 이런 건 기계 <laughs> 조작이니까 그냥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제가 했던 것처럼 차에다 내가 맞추자. 이 야생마, 이건 야생마다. 이 야생마를 내가 길들이면 이건 내 차, 나밖에 못한다. 근데 좋은 점이 내가 여기서 이거를 내 차로 만들면 다른 어떤 차든 대한민국에 아니면 전 세계에 어떤 차든 내가 다 소화할 수 있어. 어? 금방 내 차로 만들고 내가 다 소화할 수 있어. 나라시 다 달대. 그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차에다가 내 몸을 맡긴 사람과 아니면 내 몸을 차에다 맡긴 사람과 차에다가 내 몸을 맡긴 사람과 아니면 차가 내 몸에 맞춘 사람과 이렇게 다르다는 거예요. 차에다가 내 몸을 맞춰야지 내 몸에다가 차를 맞춰버리면 이렇게 계속 몇천만 원 손해보는 그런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실예로 지금 그 아는 후배가 그렇게 해서 몇천만 원을 손해를 봤어요. 근데 이 얘기가 가면 또 그 동생이 또 싫어할 수도 있어요. 또 뭐 이런 얘기를 했다 뭐 했다 이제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동생이 이런 좋은 얘기를 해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좀 알고 그거를 이제 올바로 인식해서 장비도 배울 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면 몇 천만 원 벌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안 그러면은 손해보고 계속해서 그런 거를 무한 반복을 해야 돼. 무한. 그쵸? 현대 타다가 두산 탔어요. 지금 제가 두산 차를 타보면 제 차하고 엄청 차이가 나요. 그 동생 차 10도 그렇고 뭐 6W도 그렇고 레버 엄청 가벼워. 진짜 진짜 제가 극찬을 해요. 레버가 진짜 새끼손가락으로 움직일 정도로 너무 좋아요. 디벨론 차 진짜 좋아요. 근데 현대차는 약간 무거워. 이 현대차로 제가 그런 거를 제 몸에 제가 포크레인에 몸을 맞추다 보니까 정말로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제가 그거를 몰랐었어요, 저도. 근데 계속 그런 생각만 했었던 거지. 뭐냐면 무슨 생각이었냐면 <coughs> 저는 제 생각이 그게 이게 제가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제가 차에다가 몸을 맞춰야 되겠구나. 그러면 나는 어떤 차든지 탈 수가 있다. 그게 적중했던 거죠. 예? 적중했어요, 여러분들.
그게 적중하면서 했던 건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지금까지 타면서 그거를 지금 후회를 하지 않고, 지금 들리는 얘기로 봐서, 들리는 이야기로 봐서는 제가 몇 천만 원을 벌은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그분도, 그 동생도 그런 걸로 인해서 몇 천만 원을 손해를 봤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도 아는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덤프를 좀 빼주시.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도 그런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처럼 차를 내 몸에 맞추는 거는 진짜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그 당시는 이제 뭐 편하겠죠. 내 몸에 맞추니까 지금 당장은 편해요. 입에 달고 해요. 그렇지만 입에 단 게 우리 삶에서 있어서도 입에 단 게 그리 우리 사람 몸에 좋지는 않잖아요. 그죠? 입에 단 게 그리 사람 몸에는 좋지 않아요. 그죠? 우리 옛 어르신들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몸에 좋은 게 쓰다, 입에 쓰죠. 몸에 좋은 게 입에 쓰다, 그런 말씀도 있잖아요. 그런 게 다 맞다는 거죠. 장비에다가 이제 내 몸을 맞추면 여러 가지 도움도 되고, 그래서 이것도 실어야 되나? 한번 물어보고요. 이것도 실어야 돼요?
네, 맞아요.
이 흙도 실어야 돼요? 자, 이 흙을 실어야 된대요. 그러면 올라타서 상차하기 좋게. 자, 이것도 지금 또 이제 032 게다가 03 게다가 15톤에다 상차하기가 힘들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상차하느냐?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뒤로, 조금만 더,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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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근데 제가 하는 것처럼 저는 이제 6W 현대차에다가 몸을 맞춰서 진짜 어렵게 6개월 동안 정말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 몸처럼 해요. 진짜 지금 뭐 내 몸처럼 어떠한 현장이든 어떠한 그런 나라시 조건이든 기가 막히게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야생마를 길들였기 때문에 그 야생마를 내가 길들였을 그 야생마가 어떻겠어요? 진짜 세상 최고의 야생마가 되지 않겠어요? 그런 것처럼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도 어떤 이런 이제 차를 만약에 이제 바꿨어. 근데 그 차가 진짜 내 몸에 안 맞아. 그런 경우 많아요. 내 몸에 안 맞아. 그리고 어려워. 나라시도 안 되고 힘들어. 그렇다고 차를 바꾸지 마시고, 그래서 손해 몇 천만 원 봐요. 그러지 마시고 거기에다가 내 몸을 맞춰요. 물론 6개월은 힘들어. 길면 6개월은 힘들어요. 그 각오하고 하시면 그 차를 내 차, 내 몸처럼 만들어 놓으면 이제는 다른 차도 다 탈 수가 있어. 다른 차도 내가 뭐 상황이 좋아서 일이 많아서 어쨌든 뭐 조건이 좋아서 이 차를 안 팔고 계속 타는 지금 그런 경우라고 하면 문제가 안 돼요. 그렇지만 상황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만약에 상황이 어떻게 돼서 뭐 어려운 상황에서 차를 포크레인 팔 수가 있잖아. 그럼 내가 어디 가서 스페어를 타더라도 뭐 이 차는 이래서 안 돼, 저 차는 저래서 못 타, 이런 경우가 돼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자기한테 얼마나 많은 손해겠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장비 경력이 10년, 20년, 30년을 해도 그거는 불과 몇 년 탄 거밖에 안 되는 거야. 그 초보자야 그냥. 다른 차를 탔을 때 내가 내 몸처럼 하지 못하고 막 이렇게 어리둥절하고 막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게 되면 정말 힘든 상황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정말 힘들어져요. 그러면 장비 여태까지 내가 몇십 년 했어도 그거는 인정이 안 되는 거야. 그거는. 지금 시대는 그래요. 차종이 차종마다 너무나 달라요. 차종마다 이 컨트롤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뭐 이렇게 뭐 두서없이 막 얘기는 하고 있지만 핵심은 뭐냐면 지금 타는 차가 어려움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불편함도 있고 어렵다. 그렇다고 해서 그 차를 팔지 마시고 그 차에 그냥 목을 매세요 그냥. 그래서 그 차를 열심히 해서 내 몸처럼 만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분명 좋은 일이 있어요. 처음에는 어려워. 저도 한 6개월 고생했으니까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셔서 이런 차 기종을 바꿀 때마다 어려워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하는 제 차, 이런 이제 실수를 안 하는 그런 걸로 인해서 몇 천만 원을 버는 거죠. 몇 천만 원을 잃어버려요. 몇 천만 원을. 그러니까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런 거를 감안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그런 거를 이제 경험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 우연찮게 이야기를 하다가 그런 내용을 들었어요. 그래서 와, 이게 진짜 내가 했던 게 맞구나. 이렇게 진짜 차에다가 내가 몸을 맞춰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꼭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런 피해를 많은 사람들이 입지 않아서 좀 생활의 보탬도 되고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또 갑자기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영상을 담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은 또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